김프로입니다. <laughs> 오늘 제가 이렇게 시운전 나온 차는 볼보 V90이에요. 일단 제가 1차적으로 가지고 왔을 때 바로 제가 이제 그 정비센터 들어가서 바로 리프트를 띄워서 밑에 있는 하부 언더커버를 다 탈거를 한 다음에 오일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를 다 체크를 했어요. 보시다시피 아주 깨끗한 상태. 밑에 그 누유라든지 밑에 컨디션은 전혀 문제 없다. 그걸 제가 1차적으로 확인했고요. 요거는 크로스컨트리 모델이어서 왜건 스타일이잖아요. 뒷좌석 공간이 일반 세단보다 좀 더 넓은 느낌 나요?
네, 넓어요.
신차가는 거의 한 8천만원, 7,500만원 정도 육박해서 이제 출고가 되는 차인데, 이게 이제 마사지 시트라 그래서 끄기 돼 있거든요. 온 하면은 마사지가 시원하게 됩니다. 조수석도 마사지 시트가 있고 뒷좌석은 없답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신차가가 비싸지 않았나.
밑에서 웅웅거리는 소리가 올라오는 이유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타이어의 편마모, 그게 이제 심해지면 타이어에서 올라오는 웅웅거리는 소리가 나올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밑에 허브 베어링이라고 있습니다. 바퀴 축을 돌려주는, 그 부드럽게 돌려주는 베어링이 있는데 그걸 허브 베어링이라고 해요. 허브 베어링이 노후화가 되고 충격을 먹어서 베어링이 제 역할을 못할 경우, 아니 좀 뻑뻑해졌을 때, 그랬을 때 베어링 굴러가는 소리가 웅웅웅웅웅웅웅웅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운행해 본 결과 밑에서 올라오는 소음이 없다. 그래서 타이어나 허브 베어링이 문제 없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핸들을 살짝 놓고 타보면 핸들이 이제 그 밸런스가 안 맞는 차는 갑자기 훅 쏠립니다. 놓자마자. 근데 요 정도의 직진성을 유지한다는 거는 밸런스도 굉장히 좋다는 얘기가 되는 거기 때문에 alignment도 좋다. 이게 디젤이 아니고 이제 가솔린 모델이라서 좀 더 정숙함도 분명히 있겠지만 벤츠보다는 좀 더 무겁고 살짝 BMW하고 그 운행 느낌이 좀 비슷한 느낌? 그런 묵직함이 좀 있고요. 좀 부드러움도 좀 있고요. 이거 그건데 무슨 스피커인가 뭔가 긴데 볼보에서 나오는 거.
내가 100km의 시속으로 달리고 있지만 100km로 달리는 것 같지 않은 느낌. 이게 이 정도 속도가 100km야? 너무 편안한데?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을 받는 차들이 확실히 좋은 차들입니다.
제가 시운전 하면서 또 이상한 거 발견하면 제가 그런 부분 다 정비 봐놓을 거고요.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외관상으로 이제 한번 제가 싹 살펴볼 건데, 휠 상태, 앞에 휠, 나쁘지 않고요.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본네트도 뭐 특별하게 뭐 돌방 같은 거 크게 없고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앞에 그릴 같은 경우도 뭐 크랙 같은 거 좀 있을 수도 있는데 크랙 같은 거 나간 거 없고, 그리고 하단에 뭐 이런 가니쉬들도 뭐 스크래치라든지 쓸린 자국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라이트 때깔도 기가 막히죠. 그리고 측면에서 봤을 때 문콕이라든지 좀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이 차는 측면에 문콕도 없고 기스도 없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전혀 문제 없고요. 그리고 이제 뒤쪽 휠인데, 뒤쪽 휠은 살짝 스크래치가 좀 있네요. 예, 이쪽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좀 있는데 이 정도는 그냥 귀여움으로 넘어갈 수 있을 정도일 것 같고요.
그리고 후 범버 쪽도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얼룩 묻은 거고요. 예, 후범버 쪽은 살짝 이제 짐 싣고 내리면서 살짝 찍힌 자국들이 있는데 이 부분 때문에 이제 페인트로 찍어 발랐어요. 근데 뭐 크게 이건 얼룩, 이거는 그냥 닦이는 먼지 얼룩이고요. 이거는 얼룩이고 아주 미세한 조그만한 것들, 예. 몇 방이 있는데 저것도 그냥 귀여움으로 좀 봐주셨으면 하고요. 반대쪽에 문콕 자국 크게 보이지 않고 큰 스크래치라든지 찌그러짐 없고요. 뒤쪽 반대쪽 휠 같은 경우에도 스크래치는 약간씩은 있습니다. 약간씩은. 그래도 근데 이 정도면 그래도 양호한 편이다. 그리고 조수석 앞에 휠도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는데 이 정도도 양호한 편이다. 이렇게 판단하면 될 것 같고요. 실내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실내 상태는 굉장히 좀 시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됐고요. 예. 보시면 조수석도 지금 메모리 시트랑이 다 있네요. 후석 같은 경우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고, 시트도 아주 깨끗하게 돼 있고요. 이 뒷열에 이 공간감이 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뒷좌석에 타는 가족들이 좀 더 편안함을 느낄 수 있을 정도. 그리고 파워 트렁크 도어고요. 요 뒤쪽으로 골프백이 조금 잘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뒷좌석도 널찍합니다. 뒷열에 이제 아이들 타거나 이제 여름에 이 햇빛 차단 이 블라인드까지 이렇게 있네요. 커튼. 운전석도 마찬가지로 메모리 시트하고 뭐 안마 시트 다 돼 있고, 뭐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고, 뭐 surround view라든지, 예, surround view 지금 문 열어 나가서 이렇게 보이는데 문 닫으면 깔끔하게 보이겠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오토 파킹, 그리고 또한 스타트 이제 시동 걸고 끄고를 이걸 이렇게 돌리는 방식이에요. 예. 킬 때도 돌리고 끌 때도 돌리고, 예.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 예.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 보이시죠? 여기 들어갔고, 뭐 블랙박스 당연히 들어갔고요. 예. two 채널로. 하이패스는 이쪽에 숨어 있네요. 이쪽에 하이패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카드만 꽂으면 될 것 같습니다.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 탄 사람들이 좀 장거리 갈 때 저기 커튼만 안에 슬라이드 커튼만 제거해주고 이렇게 와이드로 열어놓고 가면 확실히 공간감이 널찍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을 한번 관심 있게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연락 한번 주시면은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골격에 대한 사고는 없었고 단순히 외판적인 쓸림과 찌그러짐이었기 때문에 단순 교체 무사고라고 중고차 성능에서는 그렇게 표현을 하죠. 그만큼 감가 사유를 한 300만 원 정도 이상 적용하여 합리적인 금액을 책정을 했으니까요. 아마 전국에서 제일 쌀 겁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 야, 저기가 울산 강동입니다. 울산 강동. 제가 항상 시운전 코스인데 매번 달라 느낌이. 제가 사는 집도 보이는데요. 공개는 안 하겠습니다. 제가.